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선생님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도 12월 띠별 운세, 예, 토끼띠 차례입니다.
네. 네. 네.
예.
토끼띠. 뭔가 영악한 것 같아요.
음,
띠 중에서 조금 영악스러운 게 있는 게 토끼들이 아닐까.
음,
야같다라는 말을 좀 많이 하시죠. 얕고 계산적이고 그 다음에 이제 자기 입속을 조금 중시하는 사람들이 토끼띠들이 조금 많아요. 근데 순진하려고 하면은 또 한없이 순진한 게 또 토끼띠거든요. 근데 대부분들 보면 이제 약은 사람들이 좀 많으신 것 같아요. 그리고 사기꾼 중에 한 30%는 토끼띠가 있지 않을까? <laughs> 그러니까 말로써 이런 거를 보면 조금 이제 말주변이 좀 좋은 사람들 보면 토끼띠들이 좀 많으신 것 같아요.
어, 음, 아,
네. 이제 23살 우리 기묘생들 생각 많아요.
네,
많이 뛰어다니고 많이 활동적이다 보니까 자기 생각대로 움직여지지 않아서 조금 힘든 시절을 좀 겪지 않을까.
네네.
23살 기묘생들 같은 경우에는 내 뜻대로 움직여지지 않아서 조금 고민하는 친구들이 좀 많으실 것 같아요. 그러면 12월 한 달을 내 뜻을 갖다가 좀 남들한테 어필하는 달로 한번 만들어 보시는 건 좀 어떨까 그렇게 생각이 들거든요.
음,
왜냐하면 자기들이 이제 취직도 하셔야 되잖아요. 23살이니까 여자분들 그러니까 근데 뭐 알바를 가야 될까요?
그렇죠. 먹고 놀 순 없죠. 예.
아니면 인턴을 가야 될까요? 인턴이나 알바든 내 활동 영역을 좀 넓혀 보시는 게 좋은 달이 12월 달이 되지 않을까.
음, 음,
이제는 조금 이제 좀 풀어줬잖아요. 그러니까 내 활동량을 조금 늘려보시는 거. 내 집 주변이 아닌 조금 더 멀리 갈 수 있는 그런 활동 영역을 한 번은 넓혀보시면 이제 시야도 좀 더 넓어지지 않을까. 23살 우리 기묘생들 같은 경우에는 시야를 좀 넓힐 수 있는 활동 영역을 넓혀라.
네,
요런 거를 갖다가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거고요.
네,
35살 정묘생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내 인생에서 큰 결정을 내리실 수 있는 달이 12월 달입니다.
음,
이직이나 이동수라든지 아니면은 내가 결혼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런 결정을 갖다가 한 번은 내리셔야 되는 달이 12월 달이다.
그렇죠. 네,
왜냐하면 이 올해를 갖다가 잘 마무리를 지셔야 12월 달에 내가 진짜 최종적으로 이 사람과 결혼을 해야 되겠다, 아니면 이 회사로 가야 되겠다라는 걸 정확하게 어필을 하지 않으시면 35살 정묘생들 같은 경우에는 실패수를 보실 수 있습니다.
음, 네, 네,
그러니까 이번 달을 갖다가 잘 마무리를 지셔야 되는 거고, 47살 을묘생들 같은 경우에는 초년성주가 들어오시는 분들도 있어요.
네, 음.
그래서 올해는 나 괜찮게 잘했어. 남들보다는 그래도 난 좀 잘 된 것 같아. 47살 을묘생들 같은 경우에는 결정을 빨리 내리셨던 것 같아요.
네.
초반에 결정을 빨리 내리셔서 마무리도 다 끝나신 분들이 대부분들 있으실 거니까 47살 을묘생들은 여행을 떠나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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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59살 계묘생들 같은 경우에는 올해 조금 문서상의 실패를 보신 분들이 조금 대부분들 있으실 거예요.
네. 네.
근데 그 실패를 복구한다라고 그래야 되나? 아니면 그거를 갖다가 이겨낼 수 있는 달이 좀 좋은 달이 되는 게 12월 달이 되지 않을까.
음. 예. 네.
근데 59살 계묘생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아프셨던 분들이 좀 많았어요.
음. 음.
그러니까 12월 달 한 달 동안 조금 보충을 하실 수 있는 달이 되셨으면 좋겠고, 뭐 이제 보양식을 드신다든지 아니면은 뭐 한약이라든지 이런 걸로 해서 조금 몸을 좀 보호하시는 그런 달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아.
근데 59살 계묘생들이 조금 올해는 문서에 조금 실패를 보지 않으셨을까?
음.
이렇게 보이십니다.
예, 자, 짧고 굵게 핵심만 요약해서 말씀해 주시죠.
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